안녕하세요. 돈공부 채널의 머니킹메이커입니다. 지난편에 이어 오늘은 인기와 근로소득에만 의존하지 않고 똑똑한 부동산 재테크로 어나더레벨 부동산 재벌 연예인 top 10 중 상위권인 5위부터 대망의 1위까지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단 일부 부동산 자산은 시가에 따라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오늘의 돈공부 시작해볼까요? 5위 장근석. 5위는 비교적 어린 나이의 배우 장근석입니다. 장근석은 아역배우 출신으로 일본에서 드라마가 성공하면서 아시아의 프린스로 자리매김하게 되는데요. 청담동과 삼성동 등 부촌 지역 빌딩에 집중 투자하는 스타일로 장근석의 부동산 자산 가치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려 550억 원에 이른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삼성동 건물의 경우 2014년 매입 당시 213억 원으로 현재 삼성동의 호재로 건물 가치가 상승하면서 건물 시세만 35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150억 원대의 청담동 건물과 논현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 아펠바움 2차는 2011년 어머니와 공동명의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자산신탁으로부터 분양받을 당시 가격은 40억 원 정도였지만 현 시세가 48억 원에서 50억 원으로 10년 만에 시세 차익을 10억 원 정도 거둔 것입니다. 4위 송승헌. 4위는 미남배우 송승헌입니다. 송승헌은 신사동과 청담동, 반포동, 종로에 가지고 있는 부동산 자산 가치만 자그마치 692억 원에 육박합니다. 송승헌은 부동산 초고수들만 안다는 건물 리모델링과 건물 물타기 투자 방식으로 큰 시세 차익을 보는 스타일입니다. 건물 물타기란 본인의 건물 주변에 비교적 저렴한 이면도로 건물을 매입해서 대로변의 건물과 비슷하게 리모델링을 하면 대로변 건물과 같은 가격의 가치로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 2015년에는 신사동에 위치한 본인 명의 건물과 인접한 건물을 감정가 34억 3천만 원보다 약 4억 원가량이나 저렴하게 공매로 매입한 후 리모델링을 거쳐 현재 이 건물의 시세는 약 50억 원으로 14억 원이 넘는 시세 차익을 봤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변의 건물 또한 2006년 114억 원에 매입해 리모델링한 후 스타벅스가 입점하면서 임차기간 8년 동안 보증금 3억 원에 매출의 13%에서 15%를 나누는 방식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현재 이 건물의 시세가 330억 원으로 시세 차익만 216억 원, 거기에 안정적인 임대 고수익형 부동산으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부동산 투자의 고수 중의 고수입니다. 또한 종각역 피아노 거리에 위치한 건물은 가족의 회사 명의로 대출을 일으켜 130억 원에 매입하고 반포자이 아파트 80평대와 청담대우 로얄카운티 6차 또한 꾸준하게 시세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송승헌의 부동산 가치는 앞으로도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3위 권상우. 배우 권상우는 3위로 빌딩부터 해외 부동산까지 약 691억 원에 가까운 부동산 자산을 폭넓게 소유하고 있습니다. 과거 라디오스타에 출연해서 솔직하게 부동산 자산을 밝혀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2005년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주차장 부지를 매입해서 아들 이름을 딴 루키 1129라는 빌딩을 지어 현재는 병원과 자동차 매장이 입점된 상태로 현 시세만 200억 원 가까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청담동에 위치한 건물은 권상우의 기획사 수컴퍼니 명의로 2014년 58억 원에 매입해 5년이 지난 2019년 77억 원으로 매각하면서 5년 만에 시세 차익을 19억 원이나 거둔 것입니다. 또한 2015년에는 성수동에 위치한 공장 부지를 84억 원에 매입해 셀프 세차장과 영화 제작 사무실로 재탄생시켜 현 시세는 175억 원으로 가치 상승시켰습니다. 권상우는 이 외에도 논현동의 고급 빌라와 등촌동 빌딩, 호주 골든코스트의 펜트하우스 등 다양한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리모델링과 매도 매수뿐만이 아니라 부동산의 기초인 토지를 매입한 후 직접 건물을 지어 토지의 가치와 건물의 시세 차익까지 모두 상승시키는 초고수에 속합니다. 2위 전지현. 논현동과 삼성동, 이촌동 등 총 3곳의 건물을 가지고 있는 배우 전지현이 2위입니다. 총 755억 원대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전지현은 저렴한 건물들을 눈여겨보았다가 신축이나 앞으로의 호재들을 잘 파악하는 장기 안목형 투자 스타일입니다. 특히 삼성동 공항터널 맞은편 건물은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340억 원을 대출 없이 순수하게 현금으로 매입해 놀라움을 전했는데요. 삼성동 건물의 경우 일대 한전부지가 개발되면서 부동산 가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상승했으며 신축하게 된다면 약 800억 원에서 900억 원 상당의 가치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2007년 86억 원에 매입한 학동로의 건물은 4년 뒤 5억 원을 들여 리모델링한 후 현 시세는 150억 원에서 165억 원으로 만약 이 건물을 매각하게 된다면 시세 차익만 79억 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촌동에 매입한 2층짜리 건물 또한 입지가 매우 좋은 곳으로 통으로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습니다. 스타벅스 임대료를 2년마다 10%씩 인상한다는 조건으로 보증금 5억 원에 월세 1,500만 원이니 안정적인 임대 고수익까지 보장하고 있습니다. 1위 비 김태희 부부. 대망의 1위는 비와 김태희 부부입니다. 현 부동산 자산가치만 약 814억 원으로 한국 연예인 중 부동산 최고 부자는 비 김태희 부부입니다. 역삼동과 청담동, 삼성동 등 부촌의 건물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김태희 소유의 건물을 2014년 132억 원에 매입해 2021년 올해 3월 203억 원에 매각해 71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세 차익을 거둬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청담동에 위치한 비의 소속사 건물 레인 에비뉴 또한 2008년 168억 5천만 원에 매입해 현 시세가 450억 원가량으로 시세 차익만 280억 원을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2020년 한국건축문화대상의 민간부문 대통령상까지 수상해 건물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오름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남동 유엔빌리지의 고급 빌라 한남더 힐, 미국 어바운에 있는 타운하우스까지 부동산 재벌 어나더레벨 1위로 손색이 없습니다. 다른 나라 이야기 같은 높은 수익률이 좀 불편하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랭크된 부동산 부자 연예인들이 비단 높은 수익 때문만이 투자에 성공한 것으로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사다리는 될 수 있었겠지만 더 많은 수입을 벌어들이는 연예인 중 모두들 동일하게 부동산 자산을 크게 늘려온 것은 아닐 테니 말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수익률만 비교해드린 것이고 이에 따른 세금이나 대출이자에 대한 고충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든 투자의 성공은 준비와 공부, 선택과 결정, 기회를 파악하는 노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머니킹메이커는 언제나 더 많은 분들의 현명한 투자를 기원합니다.